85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에서 다음 조건들이 성립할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AC를 X라고 놓고 구하고 AD도 한번 구해볼게요. 코사인 법칙 쓰면 x제곱은 8의 제곱 플러스 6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8 곱하기 코사인 60이고요. 이 코사인 60이 2분의 1이니까 x제곱은 100 마이너스 20, 이거 계산하면요 48이죠. 48이니까 52가 됩니다. 그래서 x는 루트 52가 돼서요 2 루트 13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도 코사인 법칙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. 그럼 x는 2 루트 13이니까 그것의 제곱은 y제곱 플러스 64 마이너스 2 곱하기 y 곱하기 8 곱하기 코사인 60이죠. 그럼 52는 y제곱 플러스 64 코사인 60은 또 2분의 1이니까 약분할 거 약분하고요. 마이너스 8y, 결국 0은 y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12가 됩니다. 그럼 6, 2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y는 6 또는 y는 2인데요. 지금 AD는 2보다 크다 했으니까 6이 되겠습니다. 그럼 두 삼각형은 합동이죠. 그럼 넓이는 이 삼각형 넓이의 2배 주면 됩니다. 그럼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60, 여기에 2배 해주면 되니까요. 결국 이것은 2분의 루트 3이 돼서 약분하면 24 루트 3이 정답이 되겠네요.